미쳤어요. 거기가 어디라고 위험하게.
총책 잡으러 왔는데요.
그때 진짜 제보 전화를 받은 거예요? 여보세요, 김덕희 씨.
야, 지금 너 나한테 또 사기치냐? 손대리가 제보를 하겠다고.
손대리 장난 전화한 게 아닙니까?
나도 여기 붙잡혀서 억지로 하는 거라고.
세상에 깨끗한 돈, 더러운 돈이 어딨냐.
그냥 중국 가서 언니가 잡아.
진짜로 삼 일 만에 찾을 수 있겠니?
원래 주소가 칠십이 개거든?
칠십이 개는 절대 아니 된다.
칠십이 개는 아니지. 우리가 아홉 군데 돌았으니까. 주소가 없어서 수사를 못한대.
신호를 근처에 삼 층 건물부터 뒤지면.
여긴데 나와버립니다.
어, 추가로.
맞네, 맞네.
어. 손대리 찍혔어?
당연하지, 내가 누군데?
개씨발 진짜 일냈네. 야, 김덕희가 누구야?
저기 총책 아닙니까?
어, 미쳤어 정말! 나도 이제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. 가자!
진짜 김덕희 씨예요?
왜? 생각보다 너무 미인이야?